What you gonna do? I don't wanna be the one who just keeps on chasing you, baby. Don't you know it's true? I'm not like the other girls, baby. Don't get it confused. You gotta work to call me your own. Ain't no doubt about it. Don't call me up when you feel alone, 'cause I can't do without it. Tell me what's the move? I can't do this anymore. Need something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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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Show me that you want me to. Oh, I'm starting to get bored, so in motion, I need more. I'm not your ordinary girl, no. I'm not your ordinary girl, no. 'Cause I know, I know, I know you love the attention. But you know, you know, you know, I'm on a mission. Yeah, I know, I know, I know you love the attention. But I don't, I don't, I don't do second guessing, yeah. You gotta work to call me your own. Ain't no doubt about it. Don't call me up when you feel alone, 'cause I can do without it, yeah. Tell me what's the move? I can't do this anymore. Need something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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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Show me that you want me to.
기에 대한 체험을 말씀해 주실래요?
네. 여태까지 작품을 평면에서 작품을 제작을 많이 했는데, 평면의 제작은 이 작품이 기가 평행하게 온다고 생각을 하고, 이 평행하게 오니까 앞에 정면에서는 이렇게 보면은 이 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좀 더 거리를 이렇게 두면은 이 기가 나오질 않습니다. 이건 뭐냐? 작품이 이렇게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기를 벗어난 것이기 때문에 이건 기가 안 나옵니다. 여기에는 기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거를 좀 다른 방향으로 방사시켜서 전체 기를 많이 방출시키는 이런 방법이 없나 한 것이 이 표면을 조금 둥글게 반구로 만드는 작품이, 그 작품이 이 반구로 되어 있는데 이 작품은 평면이 아니고 표면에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습니다. 둥글게 되어 있는데 이 둥근 작품에서 기가 어찌 되느냐 하면은 처음에 이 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는 어떻게 되냐? 이러고도 내가 기가 나오거든요. 이게 기가 나온다는 말은 뭐냐? 저 곡면의 방구에서 이렇게 방출을 해 오기 때문에 여기에도 기가 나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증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로 되어 있다고 하면은, 작품 하나에서 방 전체가 저걸 전부 다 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안 되느냐 싶어서 이와 같이 반구의 작품 제작을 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최종 그 연구된 작품 중에서도 가장 우수한 작품인 것 같네요.
예, 그래서 막 최종적으로 대표작으로 지금 제작이 된.
예, 예. 훌륭하신 연구를 하셨습니다. 예, 그림의 길을 발굴하다. 이렇게 제목을 적어야 되겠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여기 김용달 쌤 작품전이 지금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정강화 쌤과 김용달 쌤이 마침 이렇게 계시는데 두 분의 평소에 느꼈던 점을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는데 정강화 쌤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김용달 쌤에 대해서.
네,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만난 미술 선생님이십니다. 제일 첫 은사님이십니다.
어,
예. 그래서 그동안 같이 늘 작품 활동하시는 걸 보면서 너무 이 평생을 그림 그려오신 분인데 오늘 이런 전시가 열게 돼서 정말 뜻깊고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 더 많은 건강과 더 많은 작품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예, 덧붙여서 말씀해 주시면.
예, 우리 김용달 선생님 작품은 일반 보통 작품하고 조금 성격이 좀 다릅니다. 그냥 이 작품이 감상하는 용이 아니라 이 작품에서 나오는 어떤 기가 있습니다. 우리 동양에서 제일 살아가는데 중요한 이 기 철학이 있는, 그리고 또 기가 방출되고 기로 인해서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작품에 대한 어떤 작품성뿐만 아니고 이 작품에 대한 가치가 좀 새롭게 조명돼서 더 많은 사람에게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정강화 선생님이 이렇게 훌륭한 제자로 성장하셨는데 그 영향을 김용달 선생님이 미쳤다고 합니다. 김용달 선생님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김정화 선생님에 대해서.
너무 <clears throat> 과분한 이야기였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 정광 선생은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한 반세기 전에 막 같은 그림을 배운다는 하나의 인연 속에서 오늘의 이 작품을 연대까지 초대를 해주는 이 영광, 뭐라고 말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같이 그런데 이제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렇게 한 축을 이렇게 이루어나셨는데 그 역할에 김용달 쌤이 한 기둥이 되셨네요. 예, 축하드리고 오늘 좋은 전시를 마련해 주신 정광하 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광하 선생을 통해 가지고 오늘 이와 같은 전시가 이루어졌습니다. 초대를 해주고. 그런데 이제 나름대로 학교 교직을 한 40여 년을 이래 있다가 보니까 오늘처럼 이런 영광스럽고 내 나름대로의 어떤 보람을 느끼는 날이 오늘 좀 처음으로 또 느낍니다. 돌아보건대 1960년도 중반에 정광하 선생님이 어떤 그림으로 인연이 되어가지고 그 배움의 인연이 오늘의 이런 전시를 열 수 있는 하나의 영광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고.
축사를 하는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날씨가 많이 추운데도 부산에서도 그래도 다 이름 있는 분들이 다 오셨고 또 저 선배들도 계시는데 제가 이 앞에 나와서 축사하게 돼서 좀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고맙습니다. 김용달 선생님이라 하면은 여러분도 잘 압니다. 아마 도깨비로서 아마 부산이 아니고 대한민국 안에서도 아마 좀 알려진 작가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물론 작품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한마디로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선생님 이분들이 이렇게 훌륭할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도 사인
전시회 가가지고 김용달 쌤께 제 소개를 드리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뭐 그렇지만 뭐 저를 비롯해서 제 동료들이 부산 4대 미술과를 졸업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 선배라고 우리가 알고 있었고, 또 40년 동안 교육생활 하시면서 디자인고에서 제자들을 많이 배출하셨습니다. 그 바람에 또 우리 친구들도 많고, 또 화실 제자분들도 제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런 관계로 공헌하셔가지고 교육계에서 김원현 쌤 모셨습니다. 이민환 쌤 모셨습니다. 김연훈 쌤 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김연훈 쌤 모셨습니다. 진수아 쌤 모셨습니다.